변호사님,
예, 안녕하십니까.
박영수 특검이 어제 최종 수사 결과를 발표를 하지 않았습니까?
예,
박근혜 대통령이 몸통이다 이렇게 결론을 냈는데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예. 이 박특검이 발표한 내용대로 하면 지금까지 언론에 늘 주 간헐적으로 보도돼 온 바가 있지요.
예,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과 최순실 씨가 공동으로, 공동 몸통, 공동 몸통으로 공모해가지고 이 삼성에 대해서 그 이재용 부회장의 경영 승계를 부드럽게 해주는 조치로서 연금관리공단이 삼성물산과 제일모직의 주주로서 그 합병에 처음에 동의하지 않게 되어 있는 것을 이 압력을 가해가지고 이 보건복지부와 연금관리공단에 이걸 찬성케 함으로써 삼성과 이재용 부회장에게 이득을 안겨주고, 그런 과정에서 사백삼십여억 원을 이 최순실과 그 딸 정유라에게 제공토록 한, 그래서 누가 봐도 이거 명백한 공범으로서 뇌물죄가 성립한다고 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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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 외에 뭐 공무상 비밀에 속하는 문서를 누설했고 인사외압을 행사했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좀 지엽적인 일이지요.
예, 음흠,
그래서 이건 물론 뭐 이 재판에서 유무죄가 이제 확정되겠지만은 뭐 재판에서도 이 기본적 사실이 에, 절대로 무너지지 않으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박근혜 대통령 측은 거의 뭐 기존에 처음에 자신들이 인정을 했던 사실도 이제는 전면 부인을 하던데 이거는 어떻게 봐야 되는 걸까요?
박근혜 대통령 측의 그 유 변호사인가 하는 이가 나서가지고 황당한 창작, 창작 소설이다.
예, 유영하 변호사. 예,
황당한 창작 소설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게 글쎄 그 같은 법조인으로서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인가.
예, 음,
제가 보기에 손가락으로 해를 가리는 꼴이다. 왜 그런가 하면 우선 그 특검의 출발, 특검의 출발 자체가 원천무효라고 주장을 해요.
아, 예, 그렇죠. 예,
그 이유는 이제 야당이 추천한 것이다라고 하는데, 과거에도 야당이 추천한 특검이 존재했었고, 그러면 박 대통령을 피의자로 한 그 특검을 하면서 그러면 야당이 추천한, 반대편이 추천한 특검을 세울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이 국회의 생각이었고, 국회가 여당인 에, 이름을 바꿨죠.
예, 예,
새누리당.
예, 예,
새누리당의 다수도 찬성해서 이 법안이 만들어졌으니까 원천무효라고 하는 것은 이 국민을 이렇게 바보로 하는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있고, 무엇보다도 만약 이게 황당한 창작 소설이다 이렇게 말하려고 하면 피의자인 박 대통령이 약속대로 검찰 수사도 안 받았고, 그 다음에 특검 수사도 안 받았고, 헌재 출석도 기피했고, 특히 특검 수사를 안 받은 이유가 황당하지요.
음, 예, 예, 예. 음. 네. 예.
그 이유야말로 진짜 황당하지요.
예, 예.
그게 뭐 이월 육일 날 어, 대면 조사를 하기로 했는데 그 날짜가 공개가 됐다.
예.
그런 내가 보기엔 생트집이고, 그 다음에 마지막 순간에 대면 조사를 청와대 경내에서 하는데 이 녹화와 녹음을 해야 되겠다 하니까 그걸 왜 하느냐, 왜 피의자 취급하느냐, 그 이유로 퇴짜를 나왔어요.
예. 어허. 예.
그러면 박 대통령 쪽에서 이 성실하게 피의자로서 법치주의를 지키면서 헌법수호 최고 책임자의 모습을 보여 수사에 응하고 뭐 그러고 이런 결론이 나왔다고 한다면 그게 뭐 할 말이 혹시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완전히 그 철벽처럼 한마디도 안 하고 막아놔놓고 그 박 대통령이 대리인 통해 가지고 대리인 변호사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하는 것은 에, 법치를 지켜야 할 국가 원수로서 국민에 대한 예의가 기본적으로 결여됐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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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흠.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하. 지금 특검이 최종 수사 결과를 발표를 했기 때문에 이제 검찰로 넘어가지 않습니까?
예.
검찰이 이거 잘할 수 있다고 보시는지요?
그래서 이 점은 이제 검찰이 그 나머지 여러 가지 수사가 있죠. 후속 조사를 해야 할 부분 에스케이라든지 롯데 총수에 관한 것도 있고 우병우 전 수석에 관한 것도 있고 안종범 전 수석의 기타 의혹들 많이 있지요.
예.
그러면 검찰이 지금 불신을 받고 있는 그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먼저 번 그 수사를 했을 때 미적미적했단 말이죠.
예.
그러니까 그 불신 때문에 이번에도 잘할 수 있겠느냐 하는 것이 이제 겹쳐 있는데, 만일 이번에도 국민의 이런 불신을 씻지 못한다고 한다면 검찰은 굉장히 위기에 봉착할 것입니다.
예. 음.
공직자 수사처도 만들고 수사권의 분할 문제도 생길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검찰이 에, 심기일전에서 하지 않겠느냐 하는 이제 기대는 해보는데 지켜봐야지요.
예. 예. 음. 근데 여전히 우병우 사단이 검찰 내부에 잔존해 있기 때문에 쉽지 않을 것이라는 그런 반론도 만만치 않, 않은 상황이잖아요, 지금.
그래서 이제 그런 게 있죠. 다 선후배 관계 이리저리 얽힌 게 있는데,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검찰이 명예회복의 기회, 그 다음에 현재 가지고 있는 권한의 분산 또는 약화를 원치 않는다고 한다면 국민 눈높이에 맞는 수사를 해야 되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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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켜볼 수밖에 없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헌재 판결이 최종 결정이 이번 주에 날 가능성이 많다고 지금 전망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예.
변호사님은 이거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전망을 하고 계십니까?
어, 삼월 십삼일 날 이정미 심판관의 그 임기 종료 그날까지는 그 헌재 판결의 날이라고 보는데, 지금 헌, 헌법재판소 안의 공기와 바깥의 공기가 좀 차이가 있지 않냐는 내가 좀 생각이 들어요.
예. 예.
무슨 말인가 하면 헌재 바깥 공기는 뭐 촛불 집회가 뭐 태극기 집회가 맞대결 한다고 하지만은 국민의 절대 다수가 이게 탄핵은 인정돼야 된다라고 하는 여론이 압도적인 것 틀림없어요.
예. 예. 그렇죠.
이, 이게. 그런데 헌재 안의 공기, 헌재 안의 공기라고 하는 것은 여덟 명의 심판관 중에서 과연 여섯 명이 탄핵안에 찬성하고 두 명만 반대하고 이렇게 했느냐.
예. 예. 예.
만일 세 명만 반대해버리고 찬성이 다섯 명이 되면 이게 기각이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이게 각하 또는 기각이 된단 말이죠.
예.
그래서 이 최근에 저는 이 헌법재판관들을 그 어떻게 봐야 될 것인가 하는 데 대해서 조금 의문이 생기고 있습니다.
예. 아하.
그 제가 갖고 있는 의문은 이 헌법재판소도 그 사법부 법조계 일부니까 유전 무죄, 유권 무죄, 유전 무죄, 유권 무죄라고 하는 것은 결국 외부의 강한 압력, 유전은 돈, 유권은 권력, 그 외부의 가, 강한 압력이 통하고 흔들릴 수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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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유전 무죄, 유권 무죄라고 하는 그 불신풍토 원인이거든요.
예.
그럼 헌법재판소라고 해가지고 예, 사법부 일반적으로 받고 있는 이런 그 불신풍조에서 완전히 벗어나 있는 것일까? 한 데 대해서 내가 이게 다 재판관들이 다 제 뭐 나이로 따져서도 그렇고 뭐 뭐 이렇게 경력으로 따져서 뭐 뭐 다 좀 후배라고 감히 말할 수가 있는데, 그 이런 점에서 완전히 독립돼 가지고 정말 자기들 스스로 한 사람 한 사람의 양심에 투철해서 할 수 있겠는가 한 데 대해서 조금 내가 의, 의심을 갖기 시작했다.
음. 예. 예. 예.
이게
그러면 어, 기각이라든가 각하 결정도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지금 예상을 하시는 건가요?
글쎄 말이죠. 그래서 이게 지금 세 사람만 반대해버리면 탄핵이 기각이나 또는 각하가 돼버리는데, 그러나 저는 저 개인 생각은 그 탄핵 인용, 탄핵 결정되라고 봅니다.
예, 예, 예,
왜 그렇게 보는가 하면 이천사 년에 노무현 대통령 때와는 달리 그때는 야당, 한나라당만이 찬성하고 탄핵 어, 국회가 의결했는데 이번에는 여당 다수, 거의 과반수에 해당하는 어, 새누리당의 다수, 거의 과반수에 해당하는 숫자와 야당, 그렇게 해서 국회 다수가 이 탄핵 의결에 이 참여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헌법재판소는 국회 의결을 존중해야 돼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어, 탄핵 제도를 갖고 있는 나라에서 국회 의결로 모두 탄핵 결정돼 버리고 맙니다.
그렇죠. 예, 예,
그런데 우리나라는 헌법재판소 과정을 둔 것은 당리당략과 정략 때문에 대통령을 괜히 흔들 수 있는 난폭한 탄핵 결의를 할지 모른다라는 우려 때문에 헌법재판소의 과정을 만들어 놨으니까 이 헌법재판소가 이번 국회 결의가 난폭한 것인가 이렇게 판단했을 때 이천사 년과는 달리 국회 다수의 의견으로 의결이 됐다 하면 이게 난폭한 거라고 볼 수 없지요.
음, 예, 음, 예, 그렇죠. 예,
그리고 그 다음에 구체적 사실이 정말 황당한가 이렇게 또 따져봐야 될 것입니다.
예,
지금 그 특검이 수사에서 발표된 이런 모든 자료들은 이미 헌법재판소에 다 넘겨져 가 있는데 이천사 년에 그 탄핵 여부에 대한 기준은 현직 대통령이 직무를 계속하는 데 있어서 국민의 신뢰가 어느 정도 떨어져 있느냐, 직무를 계속하기에 곤란할 정도로 신뢰를 상실했다 한다면 탄핵을 해야 되고, 그러지 않고 헌법과 법률에 위반된 게 조금 있다 하더라도 신뢰를 상실할 정도로까지 볼 수 없다 그러면 이건 탄핵을 인정할 수 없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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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예,
그렇다면 그 당시에 비해서 이번에는 그 탄핵 사유가 제 눈에는 넘쳐난다고 봅니다.
음,
넘쳐난다고 보기 때문에 이 탄핵은 인용될 수밖에 없다.
예, 예,
그래서 어 이번에 이 이게 태극기 집회와 촛불 집회가 이제 뭐 맞붙었다 이렇게 하는데 이건 굉장히 불행한 사태인데 탄핵이 인용됐을 때 오는 후폭풍보다는 기각이나 각하됐을 때 오는 후폭풍이 더 크리라고 봅니다.
예, 예, 음,
이런 점도 헌법재판소가 어, 감안하지 않겠냐는 생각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이 잠깐 대선 얘기를 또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유당이 지금 대선 후보로 지금 접촉을 하고 있는 인물들을 보니까 황교안 총리, 홍준표 경남지사 이런 분들을 많이 접, 접촉을 하는 것 같은데 이런 거는 좀 어떻게 보고 계신지요?
자유한국당은 이름을 이제 자유한국당으로 바꿔, 바꿨는데, 제가 보기에는 자유한국당이라는 배, 배가 망망대해에서 엔진도 꺼지고, 그 다음에 나침반도 상실해서 그냥 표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아. <laughs>
표류하고 있어서 이 그 배에 탄 사람들, 그리고 그 키를 잡은 사람이 이거 어찌해야 할지 모르고, 그러니까 황, 황망감한 가운데 이게 제 정신들을 모두 좀 잃어버린 거 아닌가. 제정신 잃어버린 거 아닌가 생각이 되는 것이, 아니, 황교안 대통령 권한대행이 이, 이 국면에서 헌법재판소 뭐 결정이 예를 들면 인용적으로 나면 육십 일 안에 대통령 선거를 해야 되는데, 그게 어떻게 나옵니까, 지금?
예. 예.
이게 지금 안보 외교가 아주 위기에 처해 있고, 권한대행 자체가 한시적이고 비정상적인 상태에서 대통령 권한을 최소한으로 행사해야 되는데, 더군다나 지금 안보 외교 위기가 겹쳐 있는 이런 상황에서 대행마저 다시 그만두고 또 다른 부총리 대행이 온다?
그렇죠. 예. 예.
이러면 대통령 선거 치르는 동안에 그 정부는 완전히 뇌사 상태에 빠진 정부가 되는 것이죠.
음. 예.
그런데 왜 황교안 대행을 자꾸 불러내려고 하는지, 이걸 불러내는 것은 대행체제의 헌법상 내재적 금지 조항, 대행은 대행에 충실해야지 거기에서 대통령 나온다든지 하는 것은 헌법의 내재적 그 금지 한계를 위반하는 거예요.
예. 아. 아하.
그 다음에 홍준표 경남지사는 아니 그 어, 성완종 씨로부터 거액을 받고 일 심 유죄, 이 심 무죄, 이 심 무죄 받았다고 해가지고 지금 대법원의 재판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데 이 사람을 어떻게 자꾸 불러내려고 하느냐.
예. 예. 예.
그 이게 이 나침반과 엔진이 꺼진 배에 탄 사람들이 제정신들이 아니고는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느냐.
음.
예를 들면 지금 그 친박 실세들이 말이죠. 다른 사람 몰라도 친박 실세들이 오늘 이 박 대통령의 탄핵 사태가 오게 한 데에 그들의 결정적 책임이 있지요.
예. 예.
아주 가까이는 지난 사 일삼 총선거 때의 공천 파동.
예.
그러니까 박 대통령이 배신자 찍어내기에 발을 맞춰가지고 공천 파동을 일으킨 사람들이 지금 친박 실세들인데, 그래가지고 의석 과반수를 획득할 수 있는 것을 이렇게 쪼그라들었잖아요.
예. 그렇죠.
만일 그때 이 파동이 없었으면 새누리당이 여전히 국회의석 과반수를 갖고 있고 박 대통령 탄핵 안 되죠.
음. 음흠.
될 리가 없지요. 그렇지 않습니까?
네네.
이백 명 삼분의 이 이상이 찬성해야 되는데.
그렇죠. 예.
그래서 오늘날 이 사태에 아주 최근에 원인 제공에 이를테면 박 대통령 입장에서 보면 호위무사 노릇을 제대로 못한 사람들이 이게, 이게 이 박 대통령 옹호한 집회에 나가고 계속 입에 거품을 물고 괴상한 소리들을 지르고 있는데 그중에 대표적으로 말이지 김문수 경, 전 경기도지사 같으니 지금 뭐 비상대책위원회라고 하는데 아, 이 양반은 그 박 대통령을 거의 마지막 순간에 늘 비판했던 사람이에요.
예. 예. <laughs> 예.
그러나 그걸 갑자기 표변해가지고 사람이 갑자기 변했어.
그렇죠. 예. 예. 예.
박 대통령 돈 한 푼도 먹은 일이 없는데 왜 탄핵하려고 하느냐.
예.
이런 황당한 소리를 지르고 있는데 이게 에, 사람이 갑자기 변할 때는 그 정신감정을 해봐야 돼. 정신감정. 그러니까 이게 김문수 전 지사, 그 다음에 친박 실세들이 최근에 말하고 있는 언동들은 다른 사람이면 또 모르겠을 건데 이건 박 대통령에게 현 단계에서도 절대 플러스 되는 일이 아닙니다.
예. 예.
이 사람들은 박 대통령 망가지는 마지막 순간까지 대통령을 망가뜨리게끔 한 이게 이 첩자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이게, 이게, 예?
아하. 알겠습니다.
이 사람들이 말이죠.
예.
간자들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든다고.
음.
이게 정신들 좀 차려야 되는데 말이죠.
예. 그리고 마지막 질문인데요. 요즘 이 언론 보도를 좀 보니까요. 박, 박찬종 변호사께서 대통령 후보로 나서야 한다, 이렇게 요구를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이게 언론 보도까지 났던데 혹시 보셨습니까?
언론 보도란 게 아니라 뭐 인터넷 환기청에 난 것 같은데 제가 저기 이 막내 손자가 이번에 중삼이 됐어요.
아니, 저 몇 군데 났습니다. 예. <laughs> 예.
얘가 좀 아주 그 좀 별난 녀석인데 애가 재밌고 얘가 늘 할아버지 대통령 나가라고 그럽니다.
예.
그래서 내가 야 내가 어떻게 지지를 받을 수 있냐 이렇게 지가 열 표를 모아놨다 그래. 열 표. 지 친구 아버지 어머니하고 그 담임하고 교사 중에. 그래서 내가 그랬지. 니, 니는 투표권이 없으니까 그 열 표하고 할아버지 한 표, 열한 표고 할머니는 내가 나가면 도망가 버릴 텐데. 그러니까 제가 지금 그렇게 웃어요.
예.
그러니까 뭐 저도 오래 살다 보니까 저를 뭐 아주 뭐라 그럴까 좀 뭐 뭘 한번 해보기를 바라는 뭐 전직 동료들도 있고 그러니까 내가 그랬어.
예.
추운데 그런데 나서지 마라. 내가. 내가 지금 이 판에 어떻게 나서느냐. 이 다 판 짜, 다 짜여 있는데 민동기 국장의 뉴스바 같은 데 나가서 내가 하고 싶은 얘기 이렇게 하고 하는 것이 지금 현재로서 내가 할 일 아니냐.
예. 아하.
에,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걱정하실 거 없습니다.
아.
<laughs>
아니, 또 부산, 대구, 대전 이렇게 전국적으로 그런 목소리가 좀 있길래 한번 여쭤봤습니다. 예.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후속 조사를 해야 할 부분 에스케이라든지 롯데 총수에 관한 것도 있고 우병우 전 수석에 관한 것도 있고 안종범 전 수석의 기타 의혹들 많이 있지요.
예.
그러면 검찰이 지금 불신을 받고 있는 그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먼저 번 그 수사를 했을 때 미적미적했단 말이죠.
예.
그러니까 그 불신 때문에 이번에도 잘 할 수 있겠느냐 하는 것이 이제 겹쳐 있는데, 만일 이번에도 국민의 이런 불신을 씻지 못한다고 한다면 검찰은 굉장히 위기에 봉착할 것입니다.
예. 음.
공직자 수사처도 만들고 수사권의 분할 문제도 생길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검찰이 에, 심기일전에서 하지 않겠느냐 하는 이제 기대는 해보는데 지켜봐야지요.
예. 예. 음. 근데 여전히 우병우 사단이 검찰 내부에 잔존해 있기 때문에 쉽지 않을 것이라는 그런 반론도 만만치 않, 않은 상황이잖아요, 지금.
그래서 이제 그런 게 있죠. 다 선후배 관계 이리저리 얽힌 게 있는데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검찰이 명예회복의 기회, 그 다음에 현재 가지고 있는 권한의 분산 또는 약화를 원치 않는다고 한다면 국민 눈높이에 맞는 수사를 해야 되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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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켜볼 수밖에 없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헌재 판결이 최종 결정이 이번 주에 날 가능성이 많다고 지금 전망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예.
변호사님은 이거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전망을 하고 계십니까?
어, 삼월 에, 절대로 무너지지 않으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박근혜 대통령 측은 거의 뭐 기존에 처음에 자신들이 인정을 했던 사실도 이제는 전면 부인을 하던데 이거는 어떻게 봐야 되는 걸까요?
박근혜 대통령 측의 그 유 변호사인가 하는 이가 나서가지고 황당한 창작, 창작 소설이다.
예, 유영하 변호사. 예.
황당한 창작 소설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게 글쎄 그 같은 법조인으로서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인가.
예. 음.
제가 보기에 손가락으로 해를 가리는 꼴이다. 왜 그런가 하면 우선 그 특검의 출발, 특검의 출발 자체가 원천무효라고 주장을 해요.
아. 예. 그렇죠. 예.
그 이유는 이제 야당이 추천한 것이다라고 하는데 과거에도 야당이 추천한 특검이 존재했었고, 그러면 박 대통령을 피의자로 한 그 특검을 하면서 그러면 야당이 추천한, 반대편이 추천한 특검을 세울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이 국회의 생각이었고, 국회가 여당인 에, 이름을 바꿨죠.
예. 예.
새누리당.
예, 예.
새누리당의 다수도 찬성해서 이 법안이 만들어졌으니까 원천무효라고 하는 것은 이 국민을 이렇게 바보로 하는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있고, 무엇보다도 만약 이게 황당한 창작 소설이다 이렇게 말하려고 하면 피의자인 박 대통령이 약속대로 검찰 수사도 안 받았고, 그 다음에 특검 수사도 안 받았고, 헌재 출석도 기피했고, 특히 특검 수사를 안 받은 이유가 황당하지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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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예.
그 이유야말로 진짜 황당하지요.
예, 예.
그게 뭐 이월 육일 날 어, 대면 조사를 하기로 했는데 그 날짜가 공개가 됐다.
예.
그런 트, 내가 보기엔 생트집이고, 그 다음에 마지막 순간에 대면 조사를 청와대 경내에서 하는데 이 녹화와 녹음을 해야 되겠다 하니까 그걸 왜 하느냐, 왜 피의자 취급하느냐, 그 이유로 퇴짜를 나왔어요.
예. 어허. 예.
그러면 박 대통령 쪽에서 이 성실하게 피의자로서 법치주의를 지키면서 헌법수호 최고 책임자의 모습을 보여 수사에 응하고 뭐 그러고 이런 결론이 나왔다고 한다면 그게 뭐 할 말이 혹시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완전히 그 철벽처럼 한마디도 안 하고 막아놔놓고 그 박 대통령이 대리인 통해 가지고 대리인 변호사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하는 것은 에, 법치를 지켜야 할 국가 원수로서 국민에 대한 예의가 기본적으로 결여됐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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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흠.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하. 지금 특검이 최종 수사 결과를 발표를 했기 때문에 이제 검찰로 넘어가지 않습니까?
예.
검찰이 이거 잘할 수 있다고 보시는지요?
그래서 이 점은 이제 검찰이 그, 나머지 여러 가지 조사가 있죠.
변호사님,
예, 안녕하십니까.
박영수 특검이 어제 최종 수사 결과를 발표를 하지 않았습니까?
예,
박근혜 대통령이 몸통이다 이렇게 결론을 냈는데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예. 이 박 특검이 발표한 내용대로 하면 지금까지 언론에 늘 주 간헐적으로 보도돼 온 바가 있지요.
예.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과 최순실 씨가 공동으로, 공동 몸통, 공동 몸통으로 공모해가지고 이 삼성에 대해서 그 이재용 부회장의 경영 승계를 부드럽게 해주는 조치로서 연금관리공단이 삼성물산과 제일모직의 주주로서 그 합병에 처음에 동의하지 않게 되어 있는 것을 이 압력을 가해가지고 이 보건복지부와 연금관리공단에 이걸 찬성케 함으로써 삼성과 이재용 부회장에게 이득을 안겨주고, 그런 과정에서 사백삼십여억 원을 이 최순실과 그 딸 정유라에게 제공토록 한, 그래서 누가 봐도 이거 명백한 공범으로서 뇌물죄가 성립한다고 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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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 외에 뭐 공무상 비밀에 속하는 문서를 누설했고 인사외압을 행사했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좀 지엽적인 일이지요.
예. 음흠.
그래서 이건 물론 뭐 이 재판에서 유무죄가 이제 확정되겠지만은 뭐 재판에서도 이 기본적 사실이 십삼 일 날 이정미 심판관의 그 임기 종료 그날까지는 그 헌재 판결의 날이라고 보는데 지금 헌, 헌법재판소 안의 공기와 바깥의 공기가 좀 차이가 있지 않냐는 내가 좀 생각이 들어요.
예. 예. 예.
무슨 말인가 하면 헌재 바깥 공기는 뭐 촛불 집회와 뭐 태극기 집회가 맞대결 한다고 하지만은 국민의 절대 다수가 이게 탄핵은 인정돼야 된다라고 하는 여론이 압도적인 것 틀림없어요.
예. 예. 그렇죠.
이, 이게. 그런데 헌재 안의 공기, 헌재 안의 공기라고 하는 것은 여덟 명의 심판관 중에서 과연 여섯 명이 탄핵안에 찬성하고 두 명만 반대하고 이렇게 했느냐.
예. 예. 예.
만일 세 명만 반대해버리고 찬성이 다섯 명이 되면 이게 기각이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이게 각하 또는 기각이 된단 말이죠.
예.
그래서 이 최근에 저는 이 헌법재판관들을 그 어떻게 봐야 될 것인가 하는 데 대해서 조금 의문이 생기고 있습니다.
예. 아하.
그 제가 갖고 있는 의문은 이 헌법재판소도 그 사법부 법조계 일부니까 유전 무죄, 유권 무죄, 유전 무죄, 유권 무죄라고 하는 것은 결국 외부의 강한 압력, 유전은 돈, 유권은 권력, 그 외부의 가, 강한 압력이 통하고 흔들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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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